안녕하세요. 써니입니다. 오늘은 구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필리핀에는 한국처럼 사교육이 발 tutor 아니고선 영어 tutor나 그 방과 후 학원으로 가는 경우가 아니면 특별히 한국처럼 사교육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런데 제일 무난하게 시킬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구몬입니다. 구몬은 어, 또 이런 로고가 이런 식으로 돼서 branch가 굉장히 좀 많은 편입니다. 일반적으로 많이 시키고 있는 학습의 한 방법이고요. 또 한국과 다른 점이 있다면 한국은 선생님께서 집으로 방문하지만 필리핀에 있는 이 구몬은 어, 또 아이가 가방을 메고 학습지를 푼 후에 센터로 가서 공부를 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받아온 숙제를 다 마친, 마친 worksheet를 가지고 가면 선생님께서 평가를, 채점을 하시고 그 자리에서 그날 풀 수 있는 분량의 worksheet를 주, 주면 그 자리에서 약 과목당 한 삼십 분 정도에 걸쳐서 음, 학습지를 하고 거기서 제출을 하고 선생님의 평가를 받고 다음 숙제를 받아서 집으로 돌아오는 패턴으로 그렇게 이어집니다. 그렇게 해서 각 단원의 그 공부가 마쳐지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레벨에 대한 저 총평을 해주시고 그게 패스를 하면 이렇게 구몬 certificate가 나오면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게 됩니다. 저희 딸은 사실 아이들은 이런 공, 이런 류의 공부를 싫어하지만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어, 그래도 학습에 큰 도움이 되고 있고 음, 그러고 있습니다. 가격은 한 과목당 이천 페소로 음, 한국 돈으로 사만 원이 조금 넘, 넘겠습니다. 그래서 한국보다는 살짝 가격이 좀 더 나가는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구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See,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겠습니다. See you soon!